동물 실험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동물 실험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찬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나요?
동물 실험이라고 하면 일단은 인간 중심 사회, 아니, 중심 생태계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간을 위해서 좀 더 많이 희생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일단 지금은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사실 지양을 해야 된다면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지만 아직까지 그 거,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인간에게 무해한지 해한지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 거기까지 발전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동물 실험을 안 하고도 충분히 그 실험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도록 노력해야겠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는 사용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찬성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요즘 코로나 십구가 심각해지면서 백신 개발이 안 되고 있어서 사람들이 지금 여행도 다 금지되고 지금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는데, 만약에 사람으로 그 백신을 넣어서 시험을 한다면 그거는 인권적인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물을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실험에 사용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찬성합니다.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계속 동물 실험을 해왔으므로 이렇게까지 화장품이나 그런 여러, 종- 여러 종류의 약들이 바- 된 건데, 만약에 동물을 학대한다는 이유로 그걸 안 해버린다면 훨씬 더 그걸 다 둘러서 요- 약을 만들어내거나 그렇게 생산이 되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찬성하는 쪽입니다.
저는 이제 찬성합니다.
어, 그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사람을 대상, 동물 실험 같은 게 일단 인체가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알아보려고 실험하는 건데, 좀 불쌍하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에 대한 인체 실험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동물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안전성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동의를 합니다.
찬성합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실험에 희생된 동물들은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그 동물들이 없었으면 저희는 뭐 질병이나 그런 거에 대해 취약한 상태로 계속 갔을 텐데 동물로 실험 안 하면 결국에는 인간으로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인류의 진보를 위해서는 동물 실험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물이라고 해서 너무 지나친 실험 같은 경우는 반대를 하겠지만 어, 이 세상에 가장 우선순위는 사람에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뭔가 반인류적인 인간에게 필요 없는 그런 실험만 아니라면 피- 어쩔 수 없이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지금 현실에서 동물이 아니라 사람에게 하는 임상실험까지도 동의를 구하고 하는 세상이니까 조금 이렇게 불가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어, 이거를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요.
네.
일단은 저는 좀 찬성하는 편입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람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물론 안, 안쓰럽고 좀 불쌍하지만, 뭐, 그걸로 인해 사, 삶, 사람의 삶이 편해진다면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어, 동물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또 실험을 한다고 해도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동물 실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안전성이 검증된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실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가혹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가장 정확하고 가장 인간과 가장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 아직까지는 대체 방안이 없는 만큼 동물 실험을 찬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의견에는 동의하지만 인간에게 일단은 가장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저는 동물 실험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물의 인권을 최대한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실험이 이루어지는 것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도 사람한테 무작위로 어, 아직 허용되거나 확인되지 않은 백신을 넣어서 인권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것보다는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음, 동물 실험을 안 한다고 해서 그 부작용이 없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막 학대라고 하지만 그렇게 세- 그 실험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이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나머지 이게 진짜 막 반려동물로 데려온 아이들에게 정말 사랑해주고 열심히 케어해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동물들도 이제 권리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인권이 좀 더 우선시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부작용 같은 경우는 이거는 동물과 사람이 다른 것도 맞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성이 확보돼야 사람한테 쓸 수 있는 거니까 일단은 임상 실험을 하기 전에는 일단 확실하게 거쳐야 한다는 거쳐야 하는 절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여기지라는 거에 대한 기준이 사실 조금 애매모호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거, 예를 들어서 동물 실험을 하고 그 동물이 죽게 되었을 때 뭔가 정말 뭔가 조금 예의를 갖춘다거나 뭐 장례를 치러준다던가 그렇게 되면 가볍지 않은 건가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그래서 더더욱 해야 된다라는 거, 사실 동물 실험을 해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해봤자 무의미하다라는 거는 다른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너무 많이 접목시킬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나? 어차피 실패할 거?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죠. 그 동물의 생명을 좀 가볍게 생각한 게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그걸로 인해 뭔가 더 발전될 수 있지 않나 해- 생각해요.
어, 동물 실험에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저는 반대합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음, 일단 동물도 성격, 그리고 한, 그리고 동물도 성격이 있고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을 받을 필요가 있다 생각해요. 근데 지금 사회에서 동물 실험으로 동물들이 여러 가지 핍박도 받고 있고 단지 동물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인간에게 일종의 살해를 당하고 있잖아요. 잔인한 방법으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동물 실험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전 반대합니다.
이유가 있나요?
어, 동물 실험을 하는 이유가 인간에게 쓰이는 어떤 약이나 화장품 같은 걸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 동물은 그 자기가 동물 실험을 당하는 거에 동의를 했을까요? 동물권도 요즘 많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굳이 동물 실험을 안 해도 쓸 수 있는 화- 제품들이 많은데 굳이 동물을 혹사해가면서 그렇게 무언가를 생산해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반대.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동물 실험이라는 게 보통은 인간의 어떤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실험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렇다기에는 인간은 동물에게 어쩌면 완벽한 타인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할 권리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반대합니다.
어, 이유가 무엇인가요?
동물 실험이라는 것 자체가 시작된 이유가 인간한테 실험을 하는 게 윤리적이지 않다고 판단이 돼서 동물 실험이 시작됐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 과연 동물한테 실험을 하는 것은 윤리적인가? 라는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물 역시도 같은 고통을 느끼는 사람이고, 아, 같은 고통을 느끼는 생명이고, 그리고 본인의 의사표현도 할 수 있고, 또 동물의 행동학이라는 것도 요즘 되게 연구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 동물이 힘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실험체로 쓰인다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반대합니다. 왜냐면, 왜냐면은 음 이제 아 지금까지는 아직 막 그런 이제 실험들로 인해서 막 상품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 사용했는데 어 과학이 이제 발전하면서 동물 없이도 어 그런 막 상품 같은 거를 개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런 어 더 좋은 방법을 찾기 전까지는 아예 실험을 어 줄이거나 아니면 없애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그 동물도 하나의 생명체잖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또 반려견도 많이 키우는 추세이고 뭐 반려견뿐만이 아니라 뭐 반려묘 등등등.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동물이라는 인식보다 가족이라는 인식도 강하기 때문에는 요즘에는 좀 동물 실험을 안 하고 다른 뭔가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찾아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꼭 동물 실험만이 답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동물도 아무래도 어쨌든 생명이고 말을 할 수 없고 어쨌든 동의가 없, 없는 실험은 그 의미가 없는 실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물도 그 하나의 생명체인데 그거를 저희가 함부로 훼손할 수 없는 거고 인간을 위해서 동물 소중한 아이들을 그렇게 잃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반대합니다.
정말 지구는 인간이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모든 거를 인간을 위해서 이렇게 자연도 훼손하고, 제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서 그런지도 몰랐는데 정말 이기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인간을 위해서 이런 지구 전체를 훼손하는 느낌? 혼자 쓰는 게 아니니까 지구는.
예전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피피티를 만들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었는데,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약 같은 걸 만들 때 동물 실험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동물 실험으로 통해서 만든 약 중에서 부작용을 발생한 약들이 많은데, 오히려 그거에 비해서 이제 사람들 진짜 사람 디엔에이랑 비슷하게 만든 걸로 실험을 했을 때는 부작용이 훨씬 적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동물들도 고통받지 않게끔 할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대안책이 있으니까 이제 반대하는 편이에요.
어, 저는 반대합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동물 실험이라는 게 사람을 위한 실험이라고 하지만, 어, 사람에게도 그렇게 동물 실험을 한 결과가 사람에게 꼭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동- 심각한 동물 학대를 일으키기 때문에, 어, 동물 실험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동물도 이제 생명이 있고 어찌됐든 본인의 감정이 있고 고통도 느낄 수 있는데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실험을 하는 건 너무 그 동물들에게 미안한 짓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인간의 안전을 지킬 수 있고 또 과학이나 상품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제 생각에는 어, 동물 실험만으로 인간의 건강도 지키면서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무조건 동물 개발을, 동물을 사용해서 그 실험을 하면은 한다고 보는 거는 옳지 않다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바- 과학적인 발전을 위한 방향은 음, 임상 실험을 일- 인간의 대상으로 해서, 해도 뭔가 안전한 방향으로 이제 기술이 발전이 돼서 인간에게 우선적으로 해도 되는 그 수준으로 과학이 발전돼야지 무조건적으로 동물이 약하니까 그리고 인간이 안전해야 되니까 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언가를 발전시키기 위해 누군가를 희생시켜야 된다면 이건 되게 잔인한 거 아닐까요? 내가 뭘 개발하기 위해 누군가를 죽여야 된다면 그럼 죽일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 인간으로 생각해 봤을 때를 생각을 하면 그걸 되게 잔인한 거라고 생각해요.
과학이랑 이런 게 발전한다고 해서 그 동물들을 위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 그거는 완전히 그냥 인간의 시점으로만 바라봤을 때 나오는 이익이라고 생각해서 반대합니다.
과학의 발전을 기여하기 위해서 실험을 하는 대상이 꼭 동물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임상실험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한테 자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들이 충분히 있고, 그런 방식이라면 충분히 사람도 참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결국은 다 똑같은 동물이고 특별히 동물만이 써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발전이라는 게 어, 끝, 어, 발전이라는 게 끝이 없으니까 어떻게 발전을 하게 되더라도 사람들은 거기서 더 무언가를 더 원하게 될 거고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사람들은 더 발전, 발전을 갈망하기 때문에 그냥 발전을 좀 더 속도를 줄여도 이제 괜찮지 않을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실험 같은 거 필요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거를 그 필요 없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근데 이게 사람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실험하는 것이 대체적으로 좀 많기 때문에 저는 반대를 합니다.
저도 그 인간을 생각을 한다면, 저도 인간인지라 <laughs> 그런 걸 생각한다면 물론 그 동물에 먼저 실험을 해가지고 사람한테 이제 해롭지, 해롭거나 해롭지 않은 거를 선택을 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잖아요. 근데 하, 어떻게 보면은 그들도 생명체인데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는 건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가혹하지 않나. 네, 너무 우리만 생각하기에는 너무 이기적인 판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동물 실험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인간에게 좋은 나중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동물도 또한 생명이기 때문에 같이 더불어가는 가기 위해서는 동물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은 저희가 만약에 동물이었다면 저희가 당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반대한다고 생각을 해요.
동물이 인간보다 더 열등하다는 전제 자체가 잘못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저도 그 의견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동물 실험을 통해서 그거를 얻었단 걸 얻은 거잖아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대안책이 있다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다 보니까.
어, 물론 동물 실험으로 이, 어, 도움을 얻은 부분도 있겠지만, 어, 꼭 동물 실험을 해서 그 실험 결과대로 인간한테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심각한 학대 수준으로 실험을 하다 보면 어, 그 동물이 받는 스트레스가 또 그 실험의 결과로 나타나서 어, 그 결과를 꼭 믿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동물 실험 말고 다른 대체 방안으로 실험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이나 상품에 발전될 수 있는 건 맞지만 충분히 동물 실험이 아닌 다른 실험으로도 대체 가능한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동물 실험 말고도 또 다른 대안이 있을까요?
음, 동물 실험 말고도 일단은 과학적인 기술이 좀 더 발달하다 보면은 좀 더 새로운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좀 더 기술이 발달하다 보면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안 줘도 약간 좀 막, 네, 피해를 안 줘도 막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이런 계산값이 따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동물에게 피해를 안 주고.
뭐 죽은 동물의 표피를 활용해서 활용, 한다든지 아니면 식물을 좀 활용해서 한다든지 하는 방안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